아, 저 몰랐는데 여기 시간 제한 있네요. 네, 여기, 여기, 여기 다 예약한 거래요. 어, 몰랐어요. 저는 그냥 그럼 다른 데로 이동할까요? <laughs> 그럼 우리 너무 민폐된 것 같아요. 네, 아무튼 뭐 아, 어떻게 해요? 그럼 그럼 오케이 오케이. 그럼 가야 되니까 아, 또 무슨 얘기?
I love you 드려주세요. I love you.
여덟 시? 그럼 지금 일곱 시 사십 분 맞죠?
아직 시간 많네요.
어, 와우, 그 pack up. 아, 그럼 아, 뭐 아, 가기 전에 뭐 해야 되는 거죠?
I love you. 노래 같이 해요.
아, 아, 와, 나 진짜 조그맣게 이렇게 생각 이렇게 생각을 했는데 아, 이거 너무 너무 그래서 아무튼
노래 같이 해요. 노래 같이 해요.
음, 일단 아, 제가 이번에 다시 얘기하는데 생일 같이 못 보내서 죄송해요. 근데 제가 인스타로 막 이렇게 다 볼게요. 뭐 다 하고 네. 아, 그리고 그 버스 하는 거 봤어요. 버스에서 뭐 저희 사진, 네, 그래서 저희 사진 이렇게 하는 거 이렇게 봤어요. 뭐, 뭐 뭐라고 써, 써 있었죠? 저는 네, 아무튼 그런 거 다 보고 있으니까 네, 모두 하나하나 다, 다, 또, 또, 다 봐요. 그래서 너무 아, 맨날 볼 때마다 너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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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감동받아요. 네, 그래서 너무 감사하고 아, 그 그날 십일 일 내가 아, 네, 저는 네, 열심히 일할게요. 네. 아, 그리고 아, 이런 기회 많이 없어서 너무, 너무 얘기하고 싶은 거 너무 많아요. 음, 아, 다음에 제가 아니 다음에 아니에요. 지금 해야 돼. 죄송해요. 아, 생각이 갑자기 없 이렇게 이렇게 안, 안 나서 음, 아무튼 아무튼 또 그냥 너무 감사해요, 다들. 네. 아, 저를 너무 오랫동안 응원해주신 팬들도 있고 새로운 팬들도 있고 그런데 너무 너무 감사해요. 네. 아, <clears throat> 노래 하나 더 부를까요? 네. 근데 이 스피커가 잘 안 들리는데.